아내가 낡은 방문을 열자 집안에 훤칠한 남자가 서 있었다. 그가 뒤돌아보는 순간 여자는 그가 그토록 기다린 남편임을 알아챘다. 반가움에 남자를 안으려 했지만 되려 뺨을 세게 맞았다. 알고 보니 오 분 전 남자는 전쟁터에서 막 귀가하던 길이었다. 집 앞에서 깡패들이 아버지를 괴롭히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놈들은 노인의 목에 개처럼 줄을 묶고 있었다. 아버지를 개처럼 엎드려 구걸하게 하고 낄낄거리며 웃다가 만두를 던져주며 조롱했다. 아버지가 만두를 주워 먹는데도 놈들의 괴롭힘은 멈추지 않았다. 차가운 물을 노인의 머리에 퍼붓는 만행을 마침 귀가하던 특수부대 아들이 목격한 것이다. 분노한 그는 깡패를 발로 차날려버렸고 옆에선 아버지가 해맑게 만두를 찾고 있었다. 모욕당하는 아버지를 보며 남자는 비통함에 휩싸였다. 좀 더 빨리 돌아오지 못한 자신을 자책했다. 지난 세월 아버지의 고통을 떠올리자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다. 주먹 한 방에 깡패 우두머리를 때려 눕혔다. 나머지 기회주의자 두 명은 남자가 심상치 않음을 눈치채고 바로 무릎을 꿇고 빌었다. 남자는 그들을 좋게 보내주지 않을 겁니다. 분노하며 옆에 있던 대머리를 벽에 밀치며 왜 내 아버지를 이렇게 괴롭혔는지 다그쳐 물었습니다. 대머리는 남자의 아내가 시켜서 그랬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남자는 아내가 그랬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분명히 전에 아버지를 잘 돌보겠다고 약속했는데 자신도 아내에게 약속했었습니다. 자신도 아내에게 꼭 성대하게 시집 보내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오 년 전, 오 년 전 남자는 간신에게 모함당해 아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강제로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그를 감옥에 보내는 대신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그를 군대에 보냈습니다. 남자는 그들 사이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수없이 죽음의 구덩이에서 기어 나왔습니다. 또 보통 사람들은 견딜 수 없는 고난을 겪고서야 마침내 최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집에 돌아와서 이런 상황을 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